안녕하세요. 용궁당 허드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 경자년 그 원숭이띠 신년 운세에 대해서 설명, 좀 설명을 드리고자 나왔는데요. 먼저 전반적으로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는 원숭이띠 분들이 전체적으로 기운은 나쁜 기운이 아니고 참 좋은 기운 같아요. 먼저 소개드릴 나이는 스물아홉 살 임신생 원숭이띠 분들 십이, 십이월 달 아니구나. 임신생 스물아홉 살 이천이십 년 경자년 신년 운세 미리 보는 신년 운세예요. 총체적인 운이고 월별은 또 띄워드릴 건데 일단 간단하게 애정운, 뭐 직업, 취업, 사업, 금전운으로 좀 나눠서 봐드릴 건데요. 이천이십 년 음, 경자년에는 어, 스물아홉 살 굉장히 중요한 나이거든요. 중심을 좀 지켜야 좀 활발하게 타오르는 그런 운세, 그렇게 나쁜 운세는 아닌 것 같아요. 뭐 상, 중, 하로 나오자면은 중, 중 정도 되는 운세로 말씀을 드려야 편하겠죠. 먼저 월별 운세도 띄울 거예요. 총체적으로 봐드리는 거니까 이해하면서 보시면 좋겠어요. 스물아홉 살 임신생, 임신생 원숭이띠 분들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는 애정운이라든지 직업, 뭐 취업, 사업, 금전운으로 애정운으로도 나쁘지는 않아요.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뭐 아기를 준비하시는 분이라든지 뭐 이미 부부가 돼서 부부지간에도 이천이십 년에는 크게 애정운으로 나쁘지는 않지만 또 월별 운세를 띄울 건데 좋다고 해서 매일 매달이 다 좋지는 않잖아요. 우리가 살다 보면 싸울 수도 있고 안 좋은 일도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애정운으로 나쁘지 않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서로가 좀 이해하고 내 중심을 지키고 서로 이해한다면은 어, 애정운이 안 좋다고 그래도 좋게 돌아오지 않을까요? 예. 근데 전반적으로 애정운이 나쁘지 않아요. 애 낳는 것도 마찬가지고 결혼운도 그렇고 뭐 일곱 수, 아홉 수들 막 얘기하시는 분들, 얘기하시는 분들 있으신데 그, 그것도 이제 개개인마다 사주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아홉 수라고 해서 다 안 좋은 것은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점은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애정은 나쁘게 들어와 있지 않고 괜찮게 들어와 있어요. 이천이십 년에. 그리고 뭐 직업이나 취업, 취업 쪽으로도 좀 이렇게 활발하게 타오르는 빛나는 그런 직업운이라든지 취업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에도 뭐 직업적으로도 그렇고 취업적으로도 내가 조금만 더 노력하면은 문제 없는 달, 좋다고 나오는 거야. 이거는 내 말이 맞다고, 내 말이 맞다고 나오는 거야. 그러니까 이해하면서 잘 들어. 직업적, 직업적으로도 취업적으로도 크게 나쁘지는 않지만 좋은 운인데 내가 중심을 잘 잡고 확실하게 결정을 지어야 음, 쉽게 얘기하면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을 확실히, 확실히 하라 그 소리야. 내가 내 자리를 확실히 지키고 내가 배울 것이 있으면 확실하게 배우고 덜, 담배, 달려들어야지 내 것이 되는 것이지, 그냥 나는 이렇게 하니까 막 하고 있으면 어 이것도 저것도 아니라는 소리야. 운은 좋아. 그렇지만 내가 뭔가 결정을 내리고 확실하게 차고 나가야지 빛이 나는 거야. 이천이십 년에 훨씬 더 직업이나 취업적으로, 어, 그리고 사업적으로나 금전적으로도 이천이십 년에 좀 활발한 운세, 금전이 좀 생기는 운세 같아. 그러니까 사업 확장도 뭐 나쁘지 않고 뭐 이전도 나쁘지 않고 뭐 새로운 아이템이라든지 창업도 나쁘지는 않지만 너무 무리한 것은 뭐 개개별로 짚어봐야겠지만은 일단 전체적인 기운으로 사업적으로 확장이라든지 뭐 이전이라든지 새로운 창업 아이템으로도 뭐 이천이십 년에 크게 나쁘지는 않는 것 같아. 그리고 금전적으로도 이게 돈이 좀 뭐 집이 생긴다든지, 그것도 돈이잖아. 어쨌든 간에 내 재산이 생기는 거니까 뭐 쉽게 얘기하면 차를 바꾼다든지 뭐 그런저런 그 안 좋은 일도 있겠지만은 다 개개인을 지킬 수는 없어요. 전체적으로 봤을 때 기운이 이게 좀 좋다. 사업도 괜찮고 뭐 금전운으로도 안 좋으신 분도 있겠지만은 제가 보는 이 신점으로 보는 점사 기운으로 봤을 때는 어 개개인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내가 노력하고 뭐 하다 보면은 좀 좋은 것도 있겠지만은 어 기운이 좋다는 거. 또 나중에 월별은 띄울 거예요. 전반적으로 스물아홉 살 임신, 임신생 그 이천이십 년 신년 운세가 나쁘지는 않지만 뭐 누구 말대로 생월 생시를 따져봐야 되겠지만은 일단 제가 보는 그 어르신들 점사로는 기운은 나쁘지 않아요. 그렇다고 해서 뭐 가만히 있다고 해서 다 좋은 것은 아니잖아요. 내가 좋다고 해서 다 좋은 것은 아니야. 하지만 짚어가고 물을 것은 물어가고 배색에 가다 보면은 더 좋은 일이 많다는 거지. 그게 점이고 그게 운세야. 물론 개개인의 운세는 개개인이 만들어가겠지만은 그래도 알 것은 알고 물어볼 것은 물어가고 짚어볼 것은 짚어가라 그 소리야. 그래야 이천이십 년에 더 좋겠죠. 예, 스물아홉 살 임신생분들 전반적으로 이천이십 년에 나쁘지는 않아요. 예, 감사합니다.